참 성도여 함께 와서 베들레헴 성안에 가봅시다. 저 푸르른 눈에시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무등하셨네. 저 천사여 찬송 높이 불러서 희망하라 천지에 울리노라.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무등하셨네. 이 세상에 주께서 탄생할 때에 참신과 참사랑이 되시려고 저 몸에서 가시었으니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무등하셨네. 여호와의 말씀 요새를 이루어 날 구원할 주가 계셔도다. 늘 감사한 찬송을 주 앞에 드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아멘.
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오심을 기뻐해서 오늘 앞에 우리 몸을 드렸습니다. 시간을 드렸습니다. 정성된 귀한 예물 드립니다. 성탄의 기쁨을 감사해서 감사금 드립니다. 한 달 동안 애쓰고 수고해서 주님의 것을 구별한 십일조를 드립니다. 주님의 집을 지켜 건축을 드립니다. 성경을 드립니다. 주여 받으시고 축복하옵소서. 저들의 일생 살아가면서 물질이 없어 허덕이고 우는 자가 되지 않도록 넘치도록 채워지고 허락하여 주시고 이 예물이 사용되는 곳곳에 주님의 귀한 영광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일부 예배를 끝나고 예, 우리 하나님께 우리 성탄의 기쁨으로 예, 우리 주일 학교부터 예, 우리가 헵시바 워십 선교 댄스단 예, 함께 우리가 우리가 이 부 순서로 합니다. 우리 예, 다 같이 예, 우리 주일송하고 일부 예배는 폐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정죄하여 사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내게 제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신 역사가 오늘 성탄절 감사예배로 이곳에 모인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머리머리에 저들의 가정에 생활에 자녀에 아버지 직장에 이 나라 이 민족에 샘물교회 샘물복지타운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아멘. 예, 우리 목사님 이부 순서 주일학교부터 이거 찬양.